아이언샷을 쉽게 치려면은 무조건 백스윙 가서 헤드를 저쪽 바깥으로 45도라든지 던질 줄만 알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원심력은 바깥으로, 구심점은 계속 뒤로 빠지면 돼요. 그러면 이 대칭 스윙이 되거든요. 이렇게 대칭. 대칭이 되면 아주 잘 맞아요. 근데 왼쪽이 먼저 열리고 얘가 늦게 오면 열려 맞아. 오른손이. 그러니까 항상 동시에, 그래서 다운스윙 때 똑같이 밸런스 맞춰서 얘는 열어주고 얘는 바깥으로 던져주고, 그러면 공이 편하게 멀리 가요. 하나, 둘. 굉장히 편하게 멀리 가죠. 툭 해도, 툭. 이렇게. 그래서 원심력하고 구심력하고 이렇게 대칭으로 스윙이 되게끔. 얘가 늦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프로펠러, 이건 날개가 이렇게 같이 돌아가듯이 높으면 안 돼요. 이렇게 가서 같이 이렇게 쫙.